안녕하세요. 실시간의 킨 호랭입니다. 다람쥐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용가리. 어, 윤지 안녕. 나 진짜 오랜만이다. 실시간 킬 때 항상 안 보이더니 드디어 나타나는군. 아, 바쁘게 지내다 보면 못 올 수도 있지. 착한 내가 이해해줄게. 아, 근데 너 요새 유튜브는 잘하고 있어? 바빠서 유튜브도 못하고 있던 거야? 중요한 얘기? 그게 뭔데? 궁금하니까 빨리 알려줘. 응? 삼천 명? 너 구독자 삼백 명 아니었어? 숨겨둔 본계정? 너 나한테 안 알려준 채널이 있었던 거야? 아, 그렇구나. 뭐지, 배신감 같은 기분은? 근데 삼천 명이나 되는데 왜 나한테 홍보해달라고 한 거야? 뭐지? 얘 왜 이렇게 당당해? 뭐? 너 구독자 조금이라도 더 올리려고 부탁한 거였어? 원래 홍보가 구독자 늘리려고 하는 건 맞지만 뭐가 이렇게 당당하냐? 잘못? 당연히 했지. 난 항상 너 부탁 다 들어줬는데. 넌 항상 내 언급조차 안 해주고 아주 사소한 버실 출연조차 거절했잖아. 아, 내가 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너 적어도 받은 게 있으면 베풀 줄도 알아야지. 어떻게 넌 항상 받기만 하냐? 아, 답답해 진짜. 아니, 너 맘인 게 문제가 아니라 원래 받은 만큼 아니더라도 받았으면 조금이라도 베풀어야지. 정상 아냐? 그리고 너는 구독자 삼천 명이나 되는데 구독자도 나보다 많으면서 나한테 홍보를 왜 부탁하냐? 생각해보니까 어이없네. 반대로 되는 게 맞지 않냐? 사소? 넌 그럼 그렇게 사소한 버실 출연조차 안 해주고 거절했으면서 홍보가 사소하다고? 이런 말 진짜 하기 싫었는데 넌 나한테 해준 건 있어? 하트? <laughs> 와, 말이 안 나온다 진짜. 너랑 대화 이상 대화하기 싫으니까 그만하자. 제발 받은 게 있으면 보답할 줄 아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. 로나님 안녕하세요. 저 편집기 키네마스터 써요.
잘못 들었나? 잼민마스터라고? 아, 네? 아니요. 키네마스터 써요. 잼민마스터가 아니라. 네? 키네마스터가 왜 잼민마스터죠? 키네마스터가 어린 분들만 쓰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? 아니에요. 어린 분들 말고도 키네마스터 많이 쓰세요. 노나님, 저는 키네마스터가 편하고 저한테 잘 맞아서 쓰는 건데 왜 아까부터 잼민마스터라 하시고 다른 걸로 편집하라고 하세요? 그건 제 마음이니까 신경 쓰지 말아주실래요? 히히, 오늘은 시청자분들에게 몰카를 해봐야지.
A few moments later.
오, 이제 시청자분들이 백 분이 나오셨네? 이제 몰카를 시작해볼까나. 여러분, 오늘은 실시간 킨 이유가 좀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야 해서 실시간 킨 거예요. 어, 일단 제가 요새 편태기도 심하게 왔고 유튜브에 흥미도 잃었고 이제 현생에 집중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접으려고 이렇게 실시간에 켜서 말씀드립니다. 그동안 저를 좋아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라? 이게 아닌데? 다들 왜 구취하고 가시지? 여러분, 이거 몰카예요. 구취하지 말아주세요. 몰카라고요. 저 안 접어요.